더 높은 곳을 향한 그들의 파도는 아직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파란 물결을 일으키고 있는 두 팀이 맞붙게 됐습니다. 약속의 땅 통영에서 펼쳐지는 제60회 춘계대학축구연맹전 한산대첩기 20강 청주대학교와 영남대학교의 맞대결 산양스포츠파크 4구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조원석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토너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주대학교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이관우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김진아 골키퍼, 홍석준, 이원준, 이정민, 김동아, 박유찬, 백원우, 송재호, 박희재, 강신우, 김태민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영남대학교의 선발 라인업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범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승윤 골키퍼, 이성민, 임준호, 정현준, 김영선, 김필선, 이수민, 배성익, 이영규, 최비호, 안태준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양팀의 선수들이 각자의 포메이션에 위치했습니다. 주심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빨간색 유니폼이 영남대학교, 화면 오른쪽에 파란색 유니폼이 청주대학교입니다. 득점을 기대할 만하죠. 왼쪽에서 높게 올려줬습니다. 헤더 그대로 머리로 막아냈고 계속해서 볼 살아있습니다. 헤더 골! 영남대학교 이렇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세트피스 찬스, 공중볼 찬스를 살려냈었던 건 영남대학교였습니다. 스코어 1대0 김영선의 득점으로 보여집니다. 전반전 8분 만에 기록됐던 영남대학교의 선제골. 더 푸른 물결을 먼저 일으킨 건 영남대학교였습니다. 김영선 선수의 이번 대회 첫 번째 득점. 여기서 코너킥을 올려줬었고 헤더까지 잘 성공했었고요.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김영선 선수가 이 높은 볼을 그대로 헤딩으로 연결하면서 정말 멋진 헤더를 보여줬습니다. 영남대를 상징하는 천마, 이 천마의 역할을 김영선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태민 선수가 앞으로 보내줬고요. 뛰어서 찍어 차줬습니다. 헤더, 그리고 왼쪽으로 볼이 흘렀습니다. 송재호, 여기서는 공을 잡고 오른발 슈팅! 그대로 골키퍼 품 안에 들어갔습니다. 이승윤의 선방. 한 차례 슈팅을 가져갔었던 청주대학교. 송재호 선수가 수비수를 잘 따돌리고 오른발 각도를 만들어냈고요. 시야가 살짝 가려진 상태였는데 이승윤 골키퍼가 정말 안정적으로 잘 잡아냈습니다. 버텨냈습니다. 태클이 한 차례 있었지만 반칙은 선언되지 않았고요. 그대로 청주대학교의 볼 소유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른발 각도, 오른발 슈팅! 펀치! 막아냈습니다. 날카로운 오른발 슈팅. 그렇지만 이승윤 골키퍼가 멋지게 막아냈습니다. 오른쪽에서의 오른발 각도가 정확하게 나왔었고 이정민 선수의 오른발 슈팅이 있었지만 이승윤 골키퍼가 점프해내면서 잘 막아냈습니다.
자, 원투 패스 이어받으면서 왼쪽으로 전달이 됐고요. 뚫어내고 있습니다. 패스 연결됐고 왼발 슈팅! 펀칭! 그대로 오른쪽으로 나갔습니다. 날카로운 왼발 슈팅 한 차례 보여줬었던 영남대학교. 김진아 골키퍼의 멋진 선방. 공을 잡고 왼발 강력하게 슈팅을 해봤었던 이성민 선수였는데 이성민 선수의 이 슈팅은 김진 왼쪽으로 뿌려줬고 한 차례 멈춰 세우는 송재호. 가운데로 전달, 앞쪽으로 패스, 공간이 열렸습니다. 왼발 슈팅! 오른쪽으로 나갔습니다. 날카로웠던 박유찬의 왼발. 하지만 이 슈팅은 많이 감기면서 오른쪽으로 나갔습니다. 정말 패스 플레이까지는 좋았었던 청주대학교였고요. 완벽하게 공간이 열리자 박유찬의 과감한 왼발 슈팅. 이 슈팅은 오른쪽으로 나갔습니다. 왼발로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려줬습니다. 헤더! 그대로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날카로운 크로스가 한 차례 있었고 그리고 날카로운 헤더가 한 차례 있었지만 공은 그대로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영남대학교의 모든 선수들이 서의 코너킥 찬스. 청주대학교 과연 동점골을 넣을 수 있을지 길게 보내줬습니다. 헤더를 앞쪽으로 걷어냈고 그대로 공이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전반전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영남대학교와 청주대학교, 청주대학교와 영남대학교의 전반전 경기는 영남대학교가 한 점차 리드를 가진 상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전반전 8분에 왼쪽에서의 있었던 코너킥 찬스를 영남대학교가 정말 잘 살려냈었고요. 그 코너킥 찬스를 살려낸 것을 바탕으로 김영선 선수 멋진 집중력 있는 헤더골이 터지면서 영남대학교가 1대0 리드를 가져가고 있었고요. 그 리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주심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진영 바꿔서 화면 왼쪽에 파란색 유니폼이 청주대학교, 화면 오른쪽에 영남대학교입니다. 자꾸 줄 곳을 찾고 있는데 여의치 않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찍어 차줬습니다. 바운드가 튀었고 터치 이후에 자, 볼 살아있고요. 자, 슈팅까지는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날카로웠었던 강현준 선수의 공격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이정민 선수가 들어가는 선수를 정확하게 바라봤었고 첫 번째 퍼스트 터치까지는 좋았지만 바로 앞에 있었던 배성익 선수가 잘 끊어냈습니다. 백원우 얼리 크로스 시도 올라갔습니다. 바운드가 튀었고 박스 안쪽에 볼 살아있습니다. 한번 접어놓고 슈팅까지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뚫어내는 데까지 성공했었던 이원준. 돌아서 나오는 과정 속에서의 수비의 저지가 한 차례 있었기 때문에 이원준 선수가 정확한 슈팅을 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잘 뚫어냈었는데요. 자, 옆에 수비수가 있었기 때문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아쉬워하고 있었던 이원준 선수의 태민이 뒤로 왼발로 바로 왼쪽으로 크게 방향 전환. 오른쪽에 많은 선수가 몰렸기 때문에 방향 전환 성공했고요. 그대로 안쪽으로 붙여줬습니다. 패스는 연결되지 않았고 그대로 골키퍼 품 안에 볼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청주대학교의 날카로운 크로스가 한 차례 있었는데 아쉽게 통과가 됐습니다. 앞으로 달려가면서 발을 뻗어봤었던 이원준 선수였는데 이 강현준 선수의 크로스 그리고 이원준 선수의 침투가 한 차례 있습니다만 몸싸움이 치열한데요. 영남대학교가 볼을 끊어냈습니다. 짧게 내줬고 이성민 왼쪽으로 공간 잘 바라봤습니다. 안태준 그대로 슈팅! 골키퍼 정면을 향했기 때문에 김진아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여기서 이성민 선수가 안태준 선수가 들어가는 장면을 잘 바라보면서 정말 잘 패스를 해줬었는데 하프라인 넘어서 나가고 있고 앞쪽으로 패스 연결이 됐습니다. 1대1 상황 뚫어냈고 그대로 자, 일단은 골문이 비어져 있었는데 조금 바깥쪽으로 갔습니다. 뒤쪽으로 주고 오른발 슈팅 막아냈습니다. 수비수가 막아냈습니다. 골키퍼가 올려줬습니다. 높게 헤더! 그대로 골문을 외면했습니다. 머리에 정확하게 맞추는 데까지 성공했었던 김태민 선수였는데요. 김태민 선수의 이 헤더가 조금 위쪽에 맞으면서 골문 위쪽으로 벗어났습니다. 태클 버텨내고 원터치로 오른쪽으로 공간 열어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데요. 수비수가 붙어서 막아세우는 과정 슈팅 왼쪽으로! 이 슈팅은 골문을 외면하고 왼쪽으로 나갔습니다. 정말 좋았던 찬스가 한 차례 있었는데 청주대학교의 32번을 마크하고 있는 윤재현 선수의 돌파 그리고 오른발 슈팅까지 정말 동점골에 가장 가까웠던 장면이었지만 골문을 외면하고 말았습니다. 스로인 꺾어주고 공을 잡고 오른발 각도 수비수 맞고 골절 아직 세컨 볼 살아있습니다. 아크 정면에서부터 앞쪽으로 띄워줬었고 가슴 트래핑 이후에 슈팅 막아냈습니다. 가슴 트래핑 이후에 오른발 발리, 이 발리 슈팅을 막아냈었던 골키퍼는 영남대학교 이승윤 선수였습니다. 정말 몸을 넘어지면서 구석으로 잘 때렸던 윤재현 선수의 슈팅이었는데 윤재현 선수가 정말 날카로운 복귀하고 있는 영남대학교 빠른 복귀가 빠른 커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먼거리 오른발 슈팅 왼쪽으로 나갔습니다. 먼 거리에서 슈팅을 한번 해봤던 윤재현 선수. 윤재현 선수는 교체 투입 이후에 날카로운 슈팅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간이 나오자 중거리에서 오른발 슈팅을 시도해봤었고요. 이 슈팅은 왼쪽으로 나갔습니다. 대호타임이란 걸 만들었던 선수고요. 자, 패스 연결되면서 치고 달립니다. 이성민과 그리고 김태민 주장과의 맞대결. 김태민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안쪽으로 패스가 여의치 않으면서 영남대학교 찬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끝까지 버텨내고 있습니다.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끝까지 집중력 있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김진아.
김태민 선수가 주는 볼을 중간에서 잘 끊어냈었던 고대호 선수였고요. 고대호 선수가 끝까지 볼을 유지하고 있었고, 그렇지만 김진아 선수의 집중력이 더욱더 빛났. 학교 입장에서는 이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을 어떻게든 활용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패스는 여의치 못했고요. 이렇게 주심 휘슬이 울리면서 양팀의 치열했던 전후반 90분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치열했던 20강 경기, 청주대학교와 영남대학교의 경기는 영남대학교가 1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16강 진출을 확정을 지었습니다.